조용히 좀 해줄래? 안녕하세요, 테이입니다. 오늘은 시작과 동시에 아내의 방해로 인해 인사하는 걸 까먹었습니다. 하하. 오늘의 주제는 술! 일본에 놀러 오시는 분들 보면은 제 친구들도 그렇고 전부 다 이제 일본 하면 생각나는 게 맥주. 뭐 유명한 게 이제 아사히나 뭐 삿포로 맥주 이런 맥주를 많이 마시고, 아니면 하이볼도 많이 먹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또 뭐 있지? 사와라는 술을 많이 드시는데, 그 이제 일본 술이라고 하죠. 사케라고 하는데, 일본 사케는 뭐 아시는 분들만 드시고 진짜 제 친구들도 거의 안 먹더라고요. 사케는 거의 그냥 정종 같은 느낌이잖아요.
짜잔!
뭐 짜잔!
해야 돼.
네, 오늘 같이 먹을 안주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네, 정어리를 이제 튀겨서 새콤달콤하게 만든 음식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얘는 원컵 오제키라는 술인데, 이거 말고도 이제 오니코로시라는 술도 있고요. 뭐 제로, 마룬가? 마룬가 제론가 하는 술도 있거든요. 다 거의 비슷비슷한데 저는 얘를 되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 편의점에서도 살 수 있고 슈퍼에서도 살 수 있고 뭐 어디서든지 간에 살 수 있는데, 얘가 저는 괜찮은 게 뭐 그렇게 맛없지 않았어요. 저 원래 정종 그렇게 안 좋아했었는데 얘는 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얘가 이제 이 술이 맛있다고 느끼게 된 이유가 도수가 조금 높습니다. 14, 5도 정도로 소주보다 조금 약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정종의 느낌이 덜합니다. 그리고 마트 기준 170엔 정도로 싼 가격에 양도 많아서 정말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오. 그리고 이거 일본 술은 이제 따뜻하게 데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전자레인지 80초, 그러니까 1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후. 오. 그리고 제가 그냥 이렇게 마시고 있는데, 원래 일본 술은 또 이렇게 마시는 것보단 이 녀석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셔야지 또 분위기가 또 살잖아요. 컵 되게 예쁘죠? 저 이런 거 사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딱 갔더니 예쁜 게 있어서 같이 마시면 좋겠다 해서 샀거든요.
자, 그럼 이제 저는 혼자 그냥 계속 먹고 마무리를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